광주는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를 지향하면서도 우리 문화계에 대한 관심이 매우 낮은데요. 다양한 지역 문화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지역 예술가들의 일상과 작품의 뒷이야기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문화예술계 쓴소리와 단소리, 이당금의 문화마실.
네, 지난 시간부터 광주 예술인 미래를 담다 지역 현장 예술을 위한 복지 정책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시간이 좀 부족해서 끝까지 이야기를 못했는데 오늘 이번 주까지 좀 계속 이어가 보죠. 푸른 연극마을 이당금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 광주 예술인 <laughs> 미래를 담다 지역 현장 예술을 위한 복지정책 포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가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네. 음. 네.
기억을 다시 상기하는 의미에서 짧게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실까요?
네. 일단은 먼저 이제 대선 정국인데 여러 가지 정책들이 발표되고 있는 가운데 사실 저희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또 이렇게 들어보고 싶은 게 문화예술계 정책이거든요.
네.
사실은 지금 그게 나오기는 했을 텐데 저희들 실제적으로 이렇게 들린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없어가지고 사실 좀 안타까운 현장 속에 지금 정치 논쟁 속에 지금 휘말려 있는 것 같아서 아쉽고, 그 가운데 지난번 포럼을 사실 이제 저렇게 정책 포럼을, 예, 네네, 정책 포럼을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12월 6일 날 시의회에서 아무도 나오지 않으셔가지고 조금 뭔가 빠진 듯한 느낌이 좀 들긴 했습니다.
네. 네. 유튜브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좀 아쉽긴 하지만 이제 그 광주 예술인 미래를 담다 이 이제 주체적으로 했던 게 광주광역시하고 광주문화재단 그리고 이제 광주시의회였는데요.
예. 예. 네.
거기에 문화재단의 예술인 소통 보듬센터와 그 폴인사이트 연구기관이 큰 역할을 좀 했었고요. 지역 현장 예술가들의가 이제 중심이 돼가지고 전문위원으로 구성이 되면서 실제적이고 직접적인 필요 사항에 대해서 3개월 정도에 걸쳐서 논의가 되고 그다음에 그 정책이 마련이 됐습니다.
네.
이제 현장 예술가, 그래서 직접적인 저처럼 활동 예술가들이 한테는 절실한 문제였기 때문에 이 다양하게 크고 작은 문제들이 이제 도출되기도 했지만 이것을 바탕으로 광주 예술인 미래를 담다라는 큰 주제로 광주 예술인 복지 정책들을 위한 자문회의를 갖춰서 포럼을 개최를 했었죠.
예. 그렇군요.
네.
자, 그 첫 번째가 예술인의 권리와 참여에 관한 내용이던데 이 권익지원센터 설립은 어떤 이야기입니까?
네. 이제 저희 그 예술인들을 위한 복지 정책이라고 해서 이제 5개 분과로 그 도출이 됐습니다.
네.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예술인의 권리와 참여인데, 이 권리와 참여에 대해서 예술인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권익지원센터 설립의 중요성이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주요 내용이었어요.
아, 예, 예.
근데 그거를 발제한 발제자가 지역 청년 연극인 장도국 씨가 발제를 했는데 사실은 이 그 권익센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지난 8월 31일이었죠. 국회 본회의에서 예술인의 지위와 권리 보장에 관한 법률이 드디어 통과가 되면서 예술인들의 지위와 권리 보장에 대한 것들이 법률적으로 이제 시행이 된다.
예.
시행이 이제 된 그 시점에서부터 그동안 예술인들의 권익과 보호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문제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요구가 되었고 또 현장에서 예술가들이 직접 그 법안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 논쟁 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시행이 됐었는데 이게 사실은 3년 만에 그 입법 발의된 지 3년 만에 결과였고요.
네. 예.
이 이제 그 예술인 권리가 보장이 되면서부터 그동안 이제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예술인들의 지위와 권리에 대해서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권리 침해로 인한 피해 예술에 대한 구제 절차를 제도화시켰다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고 우리들 스스로 법안 제의를 제안 과정을 거쳐서 이게 이제 법안이 논의되고 이게 이제 그 상정이 됐다라는 게 아주 큰 의미가 주어진 법률이었는데 이제 이거를 살펴보면은 우리 예술가 또한 사회 구성원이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은 이제 예술가는 또 다른 어떻게 분류가 되면서 그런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예술가들에 대한 피해, 뭐 권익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피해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실질적인 상식적으로 어떻게 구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사실은 없었어요.
그럼요. 네. 그렇죠. 네.
좀 소외되거나 제외되거나 그런 대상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그런 예술인 권리보장법이 만들어지면서 이게 이제 그 구체적으로 법제화 됐던 건데 그거에 이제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게 사실은 그동안 문학의 블랙리스트, 그다음에 예술계 미투 사건, 이 사실 큰 사건 계기가 되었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외에도 예술인들의 표현에 대한 자유 침해라든지 예술인에 대한 뭐 성희롱, 성폭력 사건, 우리 주변에서 지금 흔하게 또 발생되고 있는 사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건들이 반복돼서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방지책을 만들어야 되는 게 이제 선행이 돼야 되는데 광주광역시 같은 경우에도 우리 지역 같은 경우에도 지난 작년부터 벌써 광주 시립극단 불공정 계약, 성희롱 등 부조리 문제가 계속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 않고 있고, 네네.
예. 꽤 오래됐습니다. 이 문제가요. 그럼요. 예. 해를 넘기고 있네요. 이 문제가요. 예.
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광주 시립극단뿐만이 아니라 뭐 ACC에서 자행된 예술인 표현 침해라든지 뭐 광주 비엔날레 사건이라든지 여러 가지 예술가들이 지금 피해를 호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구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지금 없고 지지부진 몇 년째 사건을 끌어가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2020년도부터 광주 시립극단 부조리 해결 문제를 하기 대책위의 직접적인 피해 당사자인 배우 장도국 씨가 이제 이 그 발제를 하다 보니까 훨씬 더 이제 직접적이고 또 실질적인 내용을 담고 있고 결국에는 이런 권익센터의 역할이 불공정 거래라든지 폭력이라든지 폭력적인 피해 상담이라든지 법률적인 지원이라든지 뭐 성폭력 방지, 권익보호 교육 프로그램, 여러 가지 고용 환경 등을 지원해야 된다라는 게 주 내용이었습니다.
네. 예. 아, 그렇죠. 직접 하셨군요. 예, 예. 그렇군요.
네.
자, 두 번째 주제가 바로 예술인의 창작 환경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이 30년 동안 연극 환경을 꿋꿋이 지켜주신 우리 이당금 대표님께서 발제를 하셨군요.
네. <laughs> 네, 네. 네. 이제 이게
아, 대단하십니다. 예술도 하시고 발제도 하시고.
<laughs>
이게 해본 사람이 압니다. 쉽지만 않거든요.
아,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창작 환경이라면 사실은 이 예술의 환경 전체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아울러야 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생태계라고 했을 때 뭐 자연적인 생태계도 있고 물리적인 생태계도 있고 사회적인 생태계가 있는데 저는 이제 30년 동안 주구장창 하다 보니까 여러 자연적이든 물리적이든 사회적인 구조 시스템이든 여러 가지를 경험해 봤다라는.
예. 예. 그럼요. 예. 야. 예. 체득한 경험으로만 나와도 발제를 하고도 넉넉함이 있군요.
네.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뭐 여러 가지 문제점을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실제적으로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예. 아, 예, 예. 현실적인 발제를 하셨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그 제일 먼저 선행되었던 게 예술인 실태조사였거든요. 근데 예술인 실태조사의 질문에서 어떤 내용이 가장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가장 열악하고 예술가들한테 가장 필요한 사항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예술을 창작하는 연습 공간이라든지 그 연습 공간에 대한 사용료 지불이라든지 또 이 발표할 공간에 대한 부족함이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예술가들이 창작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게 무대 공연자에게는 연습실이라든지 뭐 공연장이라든지 또 화가들한테는 작업실이라든지 또 글 쓰는 사람들한테는 글 쓰는 공간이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광주가 사실은 그런 조건이 제일 불충분하거든요.
예. 그럼요. 그렇죠. 전시실. 예. 그럼요. 예.
그래서 뭐 비싼 임대료 때문에 그 소규모로 한다든지 공간 사이즈라든지 환경들이 굉장히 좋은 상태는 아닌 거예요, 지금. 그리고 예술인 실태조사의 설문 내용 중에서 그 점이 제일 많이 지적되고 제일 많이 요구되고 제일 많이 필요성으로 대두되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많은 부분 중에서 뭐 자생력이라든지 뭐 예술 활동비 중에서도 계속 반복되고 지속적으로 요구되는 질문이자 답이었거든요, 창작 환경은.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 가지 발제를 하면서 이제 두 가지 정도로 압축해서 제안을 했는데 지금 우리가 5개 구에 비어있는 공간 있잖아요. 도시재생 사업이라는 명목으로 뭐 도시재생, 마을 만들기 사업을 하면서 비어있는 공간들이 많이 생겨나기도 하는데도 불구하고 네, 새로 공간을 짓거나 또는 불필요하게 그냥 리모델링을 했는데 쓰임이 별로 없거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죠. 예술 공간으로 활용하면 참 좋을 텐데 그래요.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5개 구에 있는 그런 마을 공간을 예술 창작자들한테 제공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창작 공간이 생기고 연습 공간이 생기면서 지역민들과 어우러지는 또 문화 활동이 되고 예술 활동이 될 수 있다라.
그럼요. 네.
그래서 이거를 제공을 해라. 왜냐하면 그런 예산들을 낭비하지 말고 그게 문화예술 공간으로 문화예술가들한테 그거를 제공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문제들이 같이 어우러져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5개 구에 있는 비어있는 또는 마을 재생 사업으로 만들어진 어떤 공간들에 대해서 예술 공간을 제공해라라는 게 첫 번째 제언이었고, 두 번째가 이제 민간 공연장 운영이에요.
그럼요. 예. 예.
저도 이제 민간 극장을 운영을 하고 있지만 민간 공연장이라는 것은 결국에 기초 예술을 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 공간 안에서는 뭐 지역과 요새는 이제 뭐 시민 사회, 시민과 함께하는, 지역민과 함께하는 이런 문화 활동이 되지 않으면 어떤 예술 활동에 있어서 가산점을 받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그 가산점에 그 좀 플러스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민간인들이 운영하는 공간, 극장 또는 그런 문화예술 공간을 운영비라든지, 근데 운영비 중에 가장 많이 담당하는 게 임대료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네. 아, 예.
그 임대료 부분을 지원하는 부분들, 그리고 시설 운영비를 지원하는 부분들을 일정 부분 지원을 하게 되면 그 계속 지속적으로 지역과 함께, 지역민들과 함께 시민의 문화 향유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문화 프로그램들을 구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예.
제가 지난번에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 시립극단의 시립예술단체에 지급하는 일부만을 민간예술가한테 지급을 하게 되면 1년 내내 풍성하게 만들어진다라고 제가 말씀했던 거 기억하시죠?
네. 그러셨죠? 예, 기억합니다. 예, 예.
네네. 그거하고 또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민간 공연장, 민간 예술가들이 쓰러지지 않는 방법은 결국에는 공적 자금이라든지 시민 그 세금의 일부분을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예술가들도 그렇게 해달라.
네. 예. 어차피 편성된 예산이니까 좀 더 이 운용의 묘를 살리면 좋겠다.
네, 네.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공연장 운영비 지급 지원 문제들을 제가 이제 제안을 했었지요.
예.
네.
네. 아, 참, 이 두 번째 이야기까지 왔는데.
<laughs> 두 번밖에 안 듣네요.
예. 세 번째 주제 그러면 간략하게 한번 볼까요?
네.
예술인 생활복지 활동 보조금을 통한 안정적인 좀 예술활동 기반 마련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네, 이제 이 주제 또한 이제 저는 이제 연극 환경에서 그 30년 동안 활동을 했고, 또 2층 여기를 이제 발제를 했던 분은 독립 큐레이터이자 미술 그 기획자거든요.
예. 짧게 좀 정리해 주시죠.
김선영 씨가 그 주제 발표를 했는데, 예술의 복지는 결국 예술 활동으로 직결되고 예술 활동이 곧 생계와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다 그러면서 실제적인 필요성은 결국에는 예술 활동 보조금이다.
네.
여러 가지 일자리 창출로 뭐 다양하게 뭐 일자리를 창출하고 새롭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일자리에서 실현을 할 수 있고 발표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활동 보조금이 필요한데, 사실은 그 전에 지금 최근에는 예술인 복지재단의 지원 사업들을 많이 지금 지원 신청을 하고 있거든요, 예술가들이.
예. 예. 네, 네, 네.
이제 그런데 그 중앙 사업이다 보니까 예산이 떨어지거나 부족하면 지역 예술가한테 미처 다 지급을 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예술인 복지 정책을 따로 만들어서 지역 예술인들한테 혜택 받을 수 있는 지원 어떤 다른 방법.
아. 좀 제도적인 장치를 좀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네. 예, 그런데 이제 활동 보조금이라서 일괄적으로 지급하는 건 아니고 소득 기준에 따라서 좀 구분은 되되 예술 활동에 대해서 기본적인 요새 기본소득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소득 이런 것들을 지급하게 되면 안정적으로 활동하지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주제로 발표했죠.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푸른 연극마을 이당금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주 2020년에 22년에 뵙겠습니다.
예, 그러시죠.
네.